요건 우리를 뭐라고 해요? 무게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무게선. 또한 이거를요, mms방향성 커트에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이 차 가이드라인. 이 차 가이드라인과 무게선은 공, 똑같이 사용을 합니다. 똑같은 위치에 있고요. 그리고 일 차 가이드라인에, 아니 이 차 가이드라인의 거친 부분에 맨 끝에 형태에 떨어지는 선에서 가장 아웃라인. 아웃라인을 우리는 뭐라고 해요? 일 차 가이드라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일 차 가이드라인과 이 차 가이드라인만 보고서 내가 커트를 어느 방향으로 커트를 했는지, 층을 어떻게 냈는지 이거를 어느 정도는 분석하고 판단할 수 있다는 얘기죠. 뭘 보고요? 매끄러운 부분과 거친 부분의 경계선을 보고. 만약에 여기서 뒷머리가 이렇게 층이 있어요. 그러면 얘, 얘는 뭐예요? 이 부분도 층이 분명히 있죠. 그러면 뭐예요? 여기서도 뭔가가 존재해서 parting을 해서 아주 낮은 각도로 층을 냈다는 얘기죠. 만약에 얘가 없으면, 얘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해서 얘가 층이 없어요. 그러면 이쪽에서 뒤에서 뭔가 작업은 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그쵸? 그러면 요 머리를 뒤에서 봤을 때는 어떻게 해요? 층이 아, 이렇게 있다. 그럼 층이, 층이 여기서 이만큼 있네요. 뒤에서 뭔가 작업을 했다는 얘기죠. 근데 여기서 층이 없어요. 층이 없어요. 그러면요, 뒤에서 뭔가 작업을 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자, 여기서 층이 이만큼 났어요. 그럼 얘는 뭐예요? on base를 했다는 얘기죠. 아주 높은 각도의 on base를 했다는 얘기죠. 층이 요만큼 나 있어요. 그러면요, 낮은 각도의 on base를 했다는 얘기죠. 그쵸? 거꾸로 어때요? 이렇게 돼 있어요. concave로 돼 있어요. 그러면 뭐예요? 아, 리버스로 커트를 진행을 했구나. 우리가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는 거죠. 층이 난 경계선의 무게선을 보고 우리는 아, 어느 방향으로 커트를 했구나라는 걸 어느 정도 감을 잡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게 뭐예요? 매끄러운 부분과 거친 부분을 판단하는 능력인 거죠. 이걸 우리가 이해를 하시고 나서 진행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그러면 자, 가볍다. 가벼운 부분은 무겁다, 거칠다, 매끈하다. 뭐예요? 거칠다라는 건 뭐죠? 층이 많다. 매끈하다, 무겁다는 뭐예요? 층이 없다. 그쵸? 거친데 무거울 수는 없잖아요. 그쵸? 가벼운데 매끈할 수는 없잖아요. 결론적으로 뭐예요? 가볍다라는 얘기는 층이 많기 때문에, 레이어가 많기 때문에 거칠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그쵸? 또한 매끈하다는 얘기는 그만큼 층이 없기 때문에 무게감이 많이 형성이 된다는 얘기죠. 그걸 보고서 우리는 분석하고 판단할 수 있다는 거예요. 디자인을 먼저 보고. 그래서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우리는 어, 형태의 디자인을, 커트에 대한 디자인을 우리가 찾아낼 수 있다는 얘기죠. 요런 디자인으로 우리가 어, 분석을 하는데, 분석을 하는데, 갑자기 헤매, 헤매고 있어. <laughs> 어, 갑자기, 갑자기 헤매고 있어. 어, 어, 가볍다, 무겁다로 우리가 디자인을 뽑아낼 수 있는데, 그런 형태를 뽑아내기 위해서 우리는 방향성이 필요하죠. 근데 그 방향성이 여덟 개가 존재한다는 얘기예요. 그 방향성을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게. 그 여덟 가지가 뭐냐. 여덟 가지 방향성은요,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또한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요. 여기에서도 여덟 가지 방향성이 존재합니다. 또한 백에서도요, 여덟 가지 방향성이 존재합니다. 또한 여기에서도요, 여덟 가지 방향성이 존재합니다. 또한 여기에서도 여덟 가지 방향성이 존재합니다. 여덟 가지 방향성은요, 한 곳만 존재하는 게 아니고요, 전체 다, 다 존재합니다. 앞에 프론트, 프론트가 여기 있다 그러면 여기에서도요, 여덟 가지 방향성이 존재합니다.
어디에도 놓, 놓고 내가 써먹을 수가 있어요. 근데 대표적으로 지금 제가 mms 방향성 커트에서 여덟 가지의 방향성을 대표적으로 내놓는 게 있어요. 사이드. 이 사이드를 왜 대표적인 걸로 해서 놓냐? 그거는 떨어지는 형태의 디자인을 먼저 내가 찾을 수 있는 능력. 말하자면 레이어에 대한 개념을 여러분들한테 심어주기 위해서 사이드에 있는 방향성 커트를 제가 먼저 제시를 합니다. 그 여덟 가지를 우리가 한번 분석을 해서 한번 보자고요. 자, 요런 여덟 가지 방향성 중에서 첫 번째, 이렇게 디자인이 뽑아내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뒤로, 위로, 밑으로 이렇게 이런 디자인이 여덟 가지가 있으면 이런 여덟 가지의 형태를 보고 빗질을 해서 커트를 진행을 했을 때 과연 떨어지는 선은 어떻게 떨어질까? 우리가 막연하게 그냥 각도를 이용해서 빗질을 해서 각도를 이용해서 디자인을 뽑아내는 게 문제가 아니었고요. 그동안에는 요 여덟 가지의 능, 떨어지는 형태선만 보면 내가 어느 위치에 어떻게 빗질했을 때 얘가 층이 어떻게 나겠구나라는 개념을 우리가 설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런 상태에서는 뭐예요? 요런 커트 디자인이 나겠죠? 요 상황은요, 직각 분배로 해서 앞에, 앞으로 똑바로, 앞으로 똑바로. 자, 요 상황은요, 뒤로 했을 때, 그쵸? 층이 이런 느낌이 나겠죠? 자, 위로. 요 가이드라인이 요 가이드라인 나오는 거죠. 층이 이렇게 나오겠죠. 자, 밑으로 똑바로는요, 뭐예요? One length. 자, 대각 위로는요, 층이 엄청나게 많이 나겠죠? 그쵸? 층이 엄청나게 적게 나겠죠? 얘는 뭐예요? 아주 많은 층이 나겠죠?
훨씬 낫겠죠. 자, 근데 우리는요, 이걸 보고서 우리는 또 뭘 판단할 수 있는 줄 아세요? 이걸 보고서 이 여덟 가지의 방향성을 보고요, 우리가 또 판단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우리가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요. 뭘까요? 떨어지는 가이드라인 형태선, 수평, 완만한 convex, 심한 convex, 강한 convex. 자, 완만한 concave, 강한 concave, 아주 강한 concave. 예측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쵸? 예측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이거를 순서, 순서대로 한번 보자는 얘기죠. 순서대로 한번 보자는 얘기죠. 자, 수평은 뭐가 나올까요? 수평은. 수평은 육 번이나 이 번이 나오겠죠. 육 번이나 이 번이 나오는데 이 번은 또 예외적인 게 있어요. 수평이 뭐만 나와요? 이 차 가이드라인만. 이 차 가이드라인만 수평이 나오겠죠. 그쵸? 육 번은 일 차 가이드라인과 이 차 가이드라인이 동시에 수평이 존재하겠죠. 그쵸? 왜? 위로 다 올렸으니까 페이스의 가이드라인에 떨어지는 형태선이 일정하게 수평이 안 나올 거 아니에요. 이 차 가이드라인만 수평이 나오지 일 차 가이드라인은 안 나온다는 얘기죠. 그쵸? 자, 그 다음에 convex, 완만한 convex. Convex는 이쪽으로 올라가면 뭘까요? 포워드죠? 이쪽으로 내려가면 뭘까요? 리버스죠? 그쵸? 얘는 뭐예요? 후대각이죠? 얘는 뭐예요? 전대각이죠? 그쵸? 이렇게 우리가 판단을 할 수 있겠죠? 그럼 완만한, 완만한 convex는 우리가 여기서 예측할 때 어디를 예측할 수 있어요? 팔 번이겠네요. 그쵸? 중간에 convex는 뭘까요? 중간에 convex는 포워드라고 했잖아요. 어, 일 번이겠네요. 그쵸? 강한 convex. 강한 convex는 삼 번 정도 되겠네요. 자, 완만한 convex는요? 완만한 convex는 칠 번이겠네요. 오 번. 강한 convex 사 번. 이렇게 우리가 분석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요 모습은 뭐예요? 뒤에서 보는 모습. 뒤에서 보는 커트, 커트라인이라는 거죠. 뒤에서 보는 커트라인. 뒤에 봐서 봤을 때 요런 아웃라인이 떨어지는 형태선인 거죠.
뒤에서 보는 떨어지는 형태선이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이걸 보고서 우리가 전체, 전체적으로 다 판단할 수 있어요, 없어요? 어떻게 빗질을 해서 어떻게 층이 나는지. 자, 일 번을 봤을 때 앞에가 층이 많고 뒤에가 층이 적습니다. 그쵸? 여기서 봤을 때도요, 똑같이 이 번에서 위로 똑바로 하다 보니까 수평인데 밑에 머리는 층이 많은데 아웃라인의 가이드라인은 페이스, 모발이 난 부분에, 두상의 모발이 난 부분만 일률적으로 똑같이 납니다. 그쵸? 전체적인 느낌이 다 그런 느낌인데 이게 여기에서만 국한된 게 아니고요. 나중에 사이드, 만약에 여기에서도, 여기에서 커트를 할 때 뒤로 커트를 했을 때 리버스로 해서 커트를 진행을 했을 때 얘가 떨어지는 선이 도대체 어떻게 어느 정도 층이 나는지 이걸 보고 판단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해가 되시죠? 그쵸? 그러니까 요 분석만 내가 보고 나서는요, 아주 작은 섬세한 부분, 요, 요 부분을 머리를 커트를 했을 때, 내가 리버스로 커트를 했을 때 층이 얼마 정도 날 수 있지, 내가 감을 예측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내가 이 상태에서 리버스에서 요걸 한번 보자고요. 내가 빗질을 이렇게 했어요. 얘가 떨어지는 선이 요 ear to ear 라인에서 요 사이드만 봤을 때, 요, 요 존, 요 공간만 존재했을 때 떨어지는 선이 어떻게 존재할까요? 이렇게 나겠죠. 그쵸? 만약에 뒤로, 뒤로 했을 때는 어떻게 날까요? 뒤로 했을 때는 떨어지는 선이 아, 이렇게 나겠지. 그러면 뭐예요? 이거 일 번은 뭐예요? 얘잖아요. 그쵸? 얘는 뭐예요? 얘잖아요. 작은 부분도 이렇게 존재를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작은 부분조차도 이 여덟 가지 방향성을 가지고 다 그걸 미리 예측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얘는 뭐예요? 꼭 여러분들이 꼭 암기를 하고 가셔야 됩니다. 내 머릿속에 아예 박히고 가셔야 돼요. 그러면 이 여덟 가지의 방향성을 이용을 해서 얘는요, 독단적으로 하나를, 하나만 가지고 다 사용할 수도 있고요. 얘 사용하고 얘 사용하고 얘 사용하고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까지 다 조합으로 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만 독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도 있지만 여러 가지를 세 개 앞에 프론트, 어, 앞에 사이드에 있는 부분에 앞머리 자르 커트를 할 때 프론트서부터 해서 네, 어, 목선의 사이드본까지 다 자를 수 있는 어, 페이스 라인만 제, 어, 라인을 뽑아낼 때 어때요? 이 세 가지를 다 사용할 수 있으면 어떨까요? 라인이 훨씬 더 자연스럽겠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분석할 게 있어요. 뭘 분석할 수 있냐면은, 자, 얘가 가이드라인이 자르면 얘는 뭐예요? 직선이에요. 직선. 그럼 뭐예요? 얘를 사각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쵸? 근데 얘를 먼저 자르고요. 얘를, 얘를 먼저 자르고 얘가 자르면 어떻게 돼? 층이 많이 없죠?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근데 얘를, 얘를 한 번 더 잘랐어요. 그러면 얘가 층이 더 많이 나겠죠.